지금 F'의 그래프가 저렇게 주어져 있는데 fx의 극대값이 4고 극소값이 0이래. 얘는 그냥 손 안 대고도 풀 수 있는 게 0하고 2에서 지금 만나고 최고차 계수가 양수니까 이런 느낌이 생길 것 같고, 여기가 이제 0,4고 여기가 2,0이라는 소리죠. 그럼 이 극대극소의 차가 지금 얼마야? 4잖아. 그치? 그럼 이 3차 함수의 최고차 계수는 얼마야? 여기서 풀이는 끝났는데 식이나 한번 써볼게. 3차 함수의 극대극소의 차 공식이 뭐더라? 2분의 절대값 대가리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 지금 2겠지? 2의 세제곱. 여기 지금 4란 말이야. 그러니까 A가 1이네. 그치? 최고차 계수 양수니까. 근데 지금 F3을 구하라 했으니까 졸라 귀여운 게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얘가 지금 2대 1이니까요. 여기가 3이거든. 정답은 그냥 사실 택도 없이 4지. 그치? 꼭 좀 기억 좀 해. 야, 근데 어떻게 아까 졸라 심한 미분계수의 정의 어떻게 하면 까먹냐? 어이없었어.
화장실 죽을 것 같아요.
왜?
컨디션이 썩었어요.
자, 이 문제 볼게. 지금 F' 이렇게 돼 있거든. 0 되는 게 뭐하고? 마이너스 D랑 2잖아요. 그래, 이렇게 생겼을 것 같고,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D, 여기가 2란 말이야. 근데 극소값이 3이래. 맞죠? 그지? 그래서 이제 극대값이 얼마인지 물어봤는데, 얘를 적분하면 세제곱의 계수가 얼마야? 1이지. 그 x세제곱을 시작할 거 아니니. 그러니까 2분의 1에 얘에서 뺀 게 4잖아요. 이렇게 되니까 32거든. 맞지? 그러니까 이 간격의 차가 얼마? 32가 되는 거야. 맞지? 그러니까 3에서 32를 더한 얼마? 35가 정답이라는 거 그냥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지. 적분 없이. 그지? 가능하지? 저 공식 되게 위험한 거니까 꼭 기억해야 돼. 어? 이해볼게. 발전 문제인데 F'이 주어져 있고요. 얘가 X축에 접한대. 그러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이나 2에서 이렇게 접하는 거잖아. 그럼 얘가 마이너스 3분의 1에 접하면은 이런 식이 될 거 아니니? 2에서 접하면 이런 식이 될 거 아니니? 근데 극대값이 양수래. 그래 이거지 뭐. 여기가 2고요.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3분의 2라는 얘기지. F4 구하래. 식 써보자. 얘가 지금 3x의 제곱을 시작했다고요. 맞지? F'이. 얘는 x세제곱으로 시작하겠지? 그치? 그러면 x 마이너스 2의 제곱에 x 여기 얼마야? 이 길이가 얼마? 3분의 8이지? 맞지? 이 길이가 얼마겠어? 3분의 4겠지?
네.
이쪽에 3분의 4만큼 뒤로 간 거니까 마이너스 2네요. 이게 이 3차 함수의 식이고 4 구하는 거니까 4 대입하면 답이죠. 4 곱하기 6, 24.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거를 잘 써먹으면 돼. 잘 써먹으면 돼. 아직 부정적분일 뿐이고 계산 짜증나는 게 정적분이란 말이야. 다음 시간에 할 거. 부정적분은 우리가 지금까지 외운 거, 알고 있는 거 열심히 쓰면 돼요. 그게 이제 개념 익힘 3이었고요. 개념 익힘 4 볼게요. 자, large fx가 xfx에다가 빼기 2x의 세제곱에 더하기 4x의 제곱에 플러스 1이란 말이야. 그렇고 f0이 1이래. 자, 요 표현 봐봐. 2차 함수 fx와 그 부정적분 fx, large fx 사이에, 그러니까 얘가 얘를 미분하면 이게 돼요 라는 식이 된 거야, 그지? 그럼 얘를 미분해야지. 미분해볼게. 얘 미분하면 fx고요. Small. 이거 미분 어떻게 해? 곱미분이지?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되고 뒤에 거 미분 계속 갈게. 이렇게 되죠. 맞지? 그러니까 여기 얘가 죽잖아. 얘를 저쪽으로 넘긴 다음에 x로 그냥 나눠버려. 나눠버리면 어떻게 돼? 6x 마이너스 8 이렇게 되죠. 그치? 그럼 fx는 뭐예요? 몇 x제곱? 3x제곱 마이너스 8x에 f0이 2니까요. 플러스 2가 되겠지. 그쵸? 쉽지? 오늘 얘기 전혀 어려운 거 없어요. 발전! Integral 2x 플러스 3의 f'x가 이게 3분의 4의 x의 세제곱이 더하기 8x제곱에 플러스 15x 이렇게 되고요. F1이 3이래. F1이 3일 때 fx의 모든 해합을 구하래. 당연히 미분해야지. 안 돼요. 양 미분하면 어떻게 돼? 얘는 다 x에 대한 식이기 때문에 그냥 알맹이를 쓰시면 돼. 이렇게. 됐지? 미분하면은 4x의 제곱에 더하기 16의 x에 플러스 15 돼. 얘가 나눠지니까 문제를 냈겠지. 그지? 그럼 되죠? 더하기 더하기. 맞죠? 그 양변을 2x 더하기 3으로 나누면 2x 플러스 5 되네요. 맞죠? fx가 뭐야? x제곱 더하기 5x까지 가시이고 f1이 3이니까 빼기 3. 그죠?
집중 좀 해. 너무 쉬워서 그러지? 어. 그래서 fx는 0의 모든 근의 합이니까 마이너스 5가 되네요. 그죠? 5번! 얘들아, 집중 좀 해봐. 너무 쉬워서 그러니? 새끼들. 처음은 뭐야? F'x에 g'x가 2x 더하기 1이다. 그 얘기고요. 두 번째 식은 그냥 ddx 이렇게 쓸게. 미분하기 귀찮아요. 이게 뭐란 얘기? 3x의 제곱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2가 되지. 그치? F0은 2고 G0은 마이너스 1. 이럴 때 fx 더하기 gx랑 어쩌고저쩌고 해봐라. 봐봐. 얘를 적분을 걸어도 되고 미분을 걸어도 돼. 자, 봐봐. 이거 봐봐. 봐봐. 근데 여기서 만약에 애초에 주어져 있는 식이 지금 이거란 말이야. ddx에 요게 2x 더하기 1이야. 양변에 적분 걸면 어떻게 돼? 여기 양변에 적분 걸면 fx 더하기 gx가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c 이렇게 되죠. 되지? 되는 거지? 근데 F0이랑 G0이 주어져 있으니까 0, 0을 대입하면 여기가 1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얘가 지금 1이겠지, 그치? 자, 이거 양변에 적분 걸어봐. 어떻게 돼? Fx, gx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c인데 얘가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얘가 지금 마이너스 2겠지, 그치? 그래서 몇 번? 1번하고 2번이 다 해결됐단 말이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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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얘를 인수분해 해가지고 제가 만들어주게 만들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적분을 걸지 미분을 걸지에 대해서 판단이 좀 잘해봐야 된다, 그런 얘기야. 대신에 적분을 걸면 어떻게 된다고? 적분상수가 생기는 거. 그만 조심. 오케이? 자, 발전을 볼게요. F 더하기 G가 뭐니? 그렇구나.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2f prime x야?
2 X
더하기 xg prime x
1
이게 14x 마이너스 8.
14x 마이너스 8.
그렇고 g0은 1일 때 f3을 구해라. 자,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어? 얘를 어떻게 한 다음에 미분한 다음에 2 곱하고 빼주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럼 g가 나올 것 같은데? 맞지? 그럼 g의 적분상수도 있으니까 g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 해볼게. 이 미분하면 f'x 더하기 g'x가 3x의 제곱 마이너스 2가 되죠. 두 배를 해야지? 그치? 계속 맞춰줘야 되니까 두 배, 두 배 하면 여기가 6이 되고요. 여기 4가 되겠지. 그치? 그런 다음에 얘 대를 어떻게 해? 얘 대를 뺄게. 빼면은 2 빼기 x에 g'x고 걔가 빼는 거니까 6x의 제곱에 마이너스 14x에 플러스 4가 되죠. 맞죠? 이로 묶게 3x의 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2 1, 3에 2, 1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치? 얘가 이렇게 되신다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되겠지. 마이너스 gx는 2배 3x 마이너스 gx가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플러스 2 그죠? Gx는 g'x야. 미안. g'x가 gx는 마이너스 3x의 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1 g0이니까. 그치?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쭉 집어넣어가지고 F를 구하면 될 것 같아. 그치? 여기서 이 연산을 어떻게 해야 결과에 이를까를 잠깐 생각하는 정도지. 그치? 가능하실까? 6번 볼게요. 6번은 벌써, 야, 그래도 우리 좀 짧은 방학 기간에 빠르게 어쨌든 끝까지 가볼 수 있을 것 같아, 수투도. 어? 봐봐. 얘들아, 내가 얘를 푸는 방법을 몇 가지? 두 가지 말씀드렸지. 그치? 사실 야매로 세 가지까지 했는데 야매는 까먹어도 되고, 도함수의 정의로 푸는 방법이 있고 편미분하는 방법이 있다 그랬잖아. 편미분 좀 쉽지? 편미분하는 거 어떻게 하더라? 쟤를 뭐에 대해서 미분해? Y에 대해서 미분한 다음에 y 대신에 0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자, y에 대해서 편미분 f'에 불러봐. 속미분하는 건데 1이지. 는 얘 y에 대해서 미분하면 0이지. 얘 미분 f'의 y. 얘 y에 대해서 미분하면 4x. 그런 다음에 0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F'x는 마이너스 4x 플러스 f'0 이렇게 된다고요. 그런데 f'0이 1이라고 지금 문제에 써있단 말이야. 그지? Fx를 구하래. 그치? Fx를 구하래. 맞지? 그지? Fx야. Fx는 마이너스 2x 제곱에 플러스 x 플러스 1인데 상수가 하나 필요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식에다가 뭐 0을 집어넣어. 0 집어넣는 게 제일 좋잖아. 그럼 F0은 F0 더하기 F0 빼기 0이니까 F0이 0이네. 얘가 0이다. 되죠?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621번 빨리 해봐, 이놈의 새끼들아. 621. 세금. 놀리니까 이게 못하면 뒤진다. 지금 못 간다. 소연아, 다 했어. 빨리빨리 하자. 빨리빨리. 답 나왔어? 돼, 안 돼? F2가 3. 이거 어떻게 나왔어? 어? F'X가 뭐야? 마이너스 4x 플러스 F' 0 나오는 거 맞아?
네.
이거 나왔어?
네.
나왔어, 안 나왔어?
맞습니다.
그게 나와야 될 거야. 그럼 얘가 지금 F' 0 구하는 거니까 여기 F' 0 그냥 K라고 두자고. 그럼 얘가 마이너스 4x 플러스 K 이렇게 되잖아요. 그치? 맞아? 극한은 뭐부터? 대입부터. 0으로 가까이 가는 여기 1 대입하면은 F의 1 빼기 마이너스 4 플러스 K. 그게 이제 0이겠지. 맞지? 얘가 4 빼기 K니까 F1이 K 빼기 4. 이쯤 나오고요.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어? 뭘 어떻게 해? 조작하기 좀 귀찮으니까 분자분모 미분 쳐버리자고. 오케이? 이 미분하면 어떻게 돼? 2x죠. 얘 미분하면 f prime x 마이너스 f의 double prime x지. 그치? F의 double prime은 뭐야? 마이너스 4죠. 그지? F prime의 뭐? 1 더하기 4 2. 그지? 2 얼마? 14라는 얘기잖아. 그지? F prime 1이 얼마니? 28에 4 빼는 거니까 24가 되네. 맞지? F prime이 24니까 풀이가 끝났지? 여기다 1 대입한 게 24가 되는 거니까 28이 답이네요. 그죠? 맞았어? 맞았어? 틀렸어? 맞았어? 귀찮아?
아, 안 풀었는데. 120번인 줄 알았는데.
귀때기가 먹었나 이제. 여기 봐, 여기 봐. 이 다음 페이지. 얘가 봐봐. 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미분이 된대. 미분 가능. 얘들아, 미분 가능하다는 건 두 가지 의미지. 첫 번째 뭐야? <coughs> 연속이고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가 같다 그 소리지. 그치? 얘가 지금 f prime이지? F prime x가 지금 이렇게 주어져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다 1을 대입했더니 1이고 1을 대입했더니 1이니까 미분 되는 것 같아. 자, 이제 얘 원래 부정적분이 뭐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c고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c인데 이 c랑 이 c랑 다를지 모르니까 여기 괜찮지 이거? 그럼 f2가 지금 3이니까 2는 여기다 대입해야 되잖아. 그치? 얘가 2 대입하면 어떻게 돼? 8 빼기 4 더하기 c1 되고 그게 3이라고. 그러니까 c1이 마이너스 1인 거야. c2 어떻게 구하지? 연속이잖아. 그치? 연속이니까 여기다 1 대입한 게 얼마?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여기다 1 대입한 거는 c2네. c2가 마이너스 2가 된다. 그치? 그치? F에 마이너스 1 구하는 거니까 여기다 대입해야겠지? 마이너스 여기다 대입하시면은 0이네요. 그죠? 가능하죠?
네.
집중해. 어디가 아픈데 너? 아까 멀쩡했잖아.
네. 아, 아까도 안 좋았어요.
뭐야, 어디가 아픈데?
배 아파요.
울겠네?
자, 마지막 문제가 f0이 0이고요. f prime x가 얘가 x 플러스 x 마이너스 1의 절대값 되네요. 그지? F의 마이너스 1 더하기 f의 3을 구하는 건데 얘는 뭐래? 연속함수래. 그치? 그러니까 얘는 어디를 기준으로 끊겨요? 1 기준으로. 그치? 그럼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1보다 작을 때도 쓸 수 있잖아. 절대값은 보자마자 뭘 해야 돼? 저 기호를 없애야 돼. 기호를 없애려면 당연히 범위를 나눠야 되잖아. 뭐 어떻게 돼? 2x 마이너스 1이네. 그죠? 얘는 2네. 그죠? 이게 f'이란 말이지. Fx 불러봐. 대답 안 한다. 계속한다. 대답 안 하면 계속한다 진짜. Fx 안 해. x제곱 어? 빼기 x 플러스 c 1. 얘는 x 플러스 c2. 그런데 f0이 0. 그지? 그러니까 얘가 얼마? 0. 이거 1 대입하면 1이니까 얘 얼마? 1.
1,
그지?
2,
1. F-1은 마이너스 1이고요. F3은 9 빼기 3 더하기 1 되겠네. 6. 어려워요? 괜찮아요? 마음에 안 들어. 이거 하나 더 하려고. 야, 여기 336쪽에 2번 봐봐. 수능특강 2번. F'이 그렇게 생겼대. 밑에 거 보면 안 돼. 어제 우리 연습했지? 도함수의 그래프 보고서 원하는 원래 함수 그리는 건데, 맞지? 근데 지금 끊겨 있는 건 뭐야? 뾰족점이라 그랬지? 그럼 마이너스 1까지는 증가해, 감소해? F가? 증가하지? 그지? 마이너스 2 넘어서면은 감소했다가 0에서 다시 증가하네. 그래가지고 1에서 다시 감소하는 그래프네. 답이 몇 번이야? 마이너스 2까지 증가, 감소, 증가, 감소. 몇 번? 1번이네요. 그지? 괜찮지? 자, 진짜 마지막 문제야. 특강 1번. 특강 1번 잘 봐요. 좀 보세요. 님들. 좀 보시라고요. 제발 좀. 사랑하는 얘들아. 봐. 자꾸 이러면 안 사랑한다. 아, 졸라 짜증나네. 이거 마이너스. 그지? 봐봐. 얘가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은 절대값 x가 1보다 작은 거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이렇게 생겨 x제곱이고 마이너스 1 클 때는 이렇게 생기나 보네. 그죠? 그럼 어떻게 돼야 돼? 그래프가? 문제가 지금 뭐라 그랬어? 연속함수라 그랬단 말이야. 그치? 연속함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1보다 전에는 감소하는 건데 계속 마이너스 1 유지한다는 얘기는 이게 마이너스 1로 기울기가 내려온다는 얘기지. 이렇게. 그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어떻게 돼? 증가만 하지. 증가하는데 어때? 0에서 잠깐 쉬는 포인트. 그게 뭐지? 미끄럼틀 있지. 그러니까 얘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고 이렇게. 그지? 돼? 다시 거기서 감소하는 건데 역시 기울기 마이너스 2니까 이렇게 생겼네. fx가. 되세요? 그릴 수 있겠어?
네.
오케이. 기억. X는 마이너스 1에서 얘가 마이너스 1이야. 그 값을 가진다. 맞죠? 그지? 극소잖아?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무슨 뜻? Y축 대칭이냐는 얘기지? 원점 대칭이에요. 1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아무튼 Y축 대칭은 죽어도 아니지. F0이 0이면 X축이 지나간다는 얘기잖아. 이렇게. 그치? 맞지? F1이 양수네. 그렇네. 그치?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이 특강 1, 2번은 뭐야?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지금 우리가 오늘 배운 부정적분은 미분을 거꾸로 하는 거기 때문에 미분에서 배운 개념들이 거의 그대로 넘어오고, 그치? 그러니까 여러분이 부정적분을 써가지고 문제를 풀어도 되고, 아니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래프의 성질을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도 된다. 오늘 얘기는 아무것도 없죠. 내일부터는 이제 살짝 짜증나는, 계산이 좀 살짝 짜증나는 정적분 이야기로 만나요. 내일 몇 시에 올 건데? 최대 일찍 오면 몇 시야?